오늘 우리 함께 읽을 말씀은 신명기 22장입니다. 신명기 22장. 네 형제의 소나 양이 길 잃은 것을 보거든 못 본 채 하지 말고 너는 반드시 그것들을 끌어다가 네 형제에게 돌릴 것이요. 네 형제가 네게서 빌거나 또는 네가 그를 알아 못하거든 그 짐승을 네 집으로 끌고 가서 네 형제가 찾기까지 네게 두었다가 그에게 돌려줄지니 나귀라도 그리하고 의복이라도 그리하고 형제가 잃어버린 어떤 것이든지 네가 얻거든 다 그리하고 못 본 채 하지 말 것이며 네 형제의 나귀나 소가 길에 넘어진 것을 보거든 못 본 채 하지 말고 너는 반드시 형제를 도와 그것들을 일으킬지니라. 여자는 남자의 의복을 입지 말 것이요 남자는 여자의 의복을 입지 말 것이라. 이같이 하는 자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 가증한 것이니라. 길을 가다가 나무에나 땅에 있는 새의 보금자리에 새 새끼나 알이 있고 어미새가 그의 새끼나 알을 품은 것을 보거든 그 어미새와 새끼를 아울러 취하지 말고 어미는 반드시 놓아줄 것이요 새끼는 취하여도 되나니 그리하면 네가 복을 누리고 장수하리라. 네가 내 집을 지을 때 지붕에 난간을 만들어 사람이 떨어지지 않게 하라. 그 비가 네 집에 돌아갈까 하노라. 네 포도원에 두 종자를 섞어 뿌리지 말라. 그리하면 네가 뿌린 씨의 열매와 포도원의 소산을 다 빼앗길까 하노라. 너는 소와 나귀를 결의하여 갈지 말며 양털과 베실로 섞어 짠 것을 입지 말지니라. 너희는 너희가 입은 겉옷에 내 귀에 술을 만들지니라. 누구든지 아내를 맞이하여 그에게 들어간 후에 그를 미워하여 비방거리를 만들어 그에게 누명을 씌워 이르되 내가 이 여자를 맞이하였더니 그와 동침할 때에 그가 처녀임을 보지 못하였노라 하면 그 처녀의 부모가 그 처녀의 <clears throat> 처녀인표를 얻어가지고 그 성문 장로들에게로 가서 처녀의 아버지가 장로들에게 말하기를 내 딸을 이 사람에게 아내로 주었더니 그가 미워하여 비방거리를 만들어 말하기를 내가 내 딸에게서 처녀임을 보지 못하였노라 하나 보라 내 딸의 처녀의 표적이 이것이니라 하고 그 부모가 그 자리 옷을 그 성읍 장로들 앞에 펼 것이요 그 성읍 장로들은 그 사람을 잡아 때리고 이스라엘 처녀에게 누명을 씌움으로 말미암아 그에게서 은 100세겔을 벌금으로 받아 여자의 아버지에게 주고 그 여자는 그 남자가 평생에 버릴 수 없는 아내가 되게 하려니와 그 일이 잠대어 그 처녀에게 처녀의 표적이 없거든 그 처녀를 그의 아버지 집 문에서 끌어내고 그 성을 사람들이 그를 돌로 쳐 죽일지니 이는 그가 그의 아버지 앞에서 집에서 창기의 행동을 하여 이스라엘 중에서 악을 행하였음이라. 너는 이와 같이 하여 너희 가운데서 악을 제하할지니라. 어떤 남자가 유부녀와 동침한 것이 드러나거든 그 동침한 남자와 그 여자를 둘 다 죽여 이스라엘 중에 악을 제하할지니라. 처녀인 여자가 남자와 약혼한 후에 어떤 남자가 그를 성읍 중에서 만나 동침하면 너희는 그들을 둘 다 성읍 문으로 끌어내고 그들을 돌로 쳐 죽일 것이니 그 처녀는 성 안에 있으면서도 소리 지르지 아니하였으며 그 남자는 그 이웃의 아내를 욕보였음이라. 너는 이같이 하여 너희 가운데에서 악을 제하할지니라. 만일 남자가 어떤 약혼한 처녀를 들에서 만나서 강간하였으면 그 강간한 남자만 죽일 것이요 처녀에게는 아무것도 행하지 말 것은 처녀에게는 죽일 죄가 없음이라. 이 일은 사람이 일어나 그 이웃을 쳐 죽인 것과 같은 것이라. 남자가 처녀를 들에서 만난 까닭에 그 약혼한 처녀가 소리질러도 구원할 자가 없었음이니라. 만일 남자가 약혼하지 아니한 처녀를 만나 그를 붙들고 동침하는 중에 그 두 사람이 발견되면 그 동침한 남자는 그 처녀의 아버지에게 은 50세겔을 주고 그 처녀를 아내로 삼을 것이라. 그가 그 처녀를 욕보였은즉 평생에 그를 버리지 못하리라. 사람이 그의 아버지의 아내를 취하여 아버지의 하체를 드러내지 말지니라. 아멘. 모세가 계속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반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땅에 들어갈 때 이런 건 하고 이런 건 하지 말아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데, 오늘 앞부분에서 보게 되면 형제의 소나 양을 잃어버린 것을 보았을 때 이렇게 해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말씀에 보니까 못 본 채 하지 말고 그 끌어다가 그 형제에게 주인에게 돌려주어라 이렇게 분명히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는 단순히 내가 아는 사람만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심지어는 모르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또 그 가축이 어디서 왔는지 모른다 할지라도 그것을 잘 관리도 하고 결국은 잘 찾아줄 수 있도록 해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못 본 채 하지 말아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이웃의 어려움이나 손해를 무관심하게 그냥 지나쳐 버리지 말아라. 못 본 채 했다는 건 나 안 봤어, 뭐 아이 귀찮아, 뭐 이런 생각이 벌써 있잖아요. 야, 괜히 이거 내가 아는 채 했다가 시간 뺏기고 마음 뺏기고 또 때로는 오히려 누명 씌울 수가 있기도 하고 이러니까 나 못 본 채 할 거야 이런 생각들을 갖게 됩니다.
이 이야기를 다르게 이야기하면 성경 말씀대로 또 이렇게 우리가 보게 되면 이웃을 사랑하고 그들에 대해서 관심을 가져라, 이렇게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특별히 요즘 시대는 우리가 남에 대해서 관심이 별로 없거든요. 나만 잘하면 되거든요. 나만 또 잘 살면 되고, 나만 문제 없으면 되고, 나만 건강하면 되고, 나만 잘 믿으면 된다, 이런 생각들을 갖게 되는데 하나님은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보면 내 함께 살고 있는 이웃들, 주변에 있는 사람들, 그들의 아픔을 못 본 채 하지 말아라. 그들을 무심결에 보내지 말고 관심 있게 돌아보아라. 이렇게 뒤집어 이야기할 수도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 보통은 이런 일이 있게 될 때 모른 채 하는 이런 때가 마음들이 있습니다. 특별히 요즘에는 뭐 있다가 내가 괜히 참견했다가 자리를 옮겼다가 그것도 오해받기도 하고 또 문제가 생겨서 아예 그걸 만지지도 않고 옮기지도 않고 그런 경우들이 간혹 있고요. 어떤 경우에는 그걸 옮겨줬더니 잘 안전한 데 놨더니 그것 때문에 잃어버렸다고 욕하는 사람이 있고, 차라리 놔두지, 잃어버리는데 놔두면 됐는데 왜 그러냐 하면서 억울하게 누명을 쓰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그런 경우 한두 번 당해보면, 아, 이제 모른 채 할 거야. 나 이제 못 본 채 할 거야. 이제 아는 채 하지 않을 거야. 이런 생각을 갖게 됩니다. 모른 채 한다는 것은 우리가 귀찮아한다는 것이고요. 또 특별히 그 사람과의 관계가 별로 좋지 않으면 더 그럴 거예요. 아, 저 사람이 이걸 잃어버렸는데, 아이고, 별로 보고 싶지도 않은 사람인데, 내가 별로 관계도 안 좋은 사람인데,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인데 굳이 내가 이걸 또 저 사람 찾아줄 이유가 있느냐, 이러면서 관계가 나쁠 때는 더욱더 그런 마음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심지어는 그것을 팔아먹는다든지 그걸 또 이렇게 또 속인다든지 이러면서 그 짐승을 또 해코지 한다든지 이러면서 그 사람을 상대를 더 힘들게 속상하게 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 잃어버린 사람과 관계가 좋으면 그런 고민은 하지 않을 거예요. 그게 내 사촌의, 내 이웃의 가장 내가 친한 사람의 그런 소다, 양이다, 이런 것을 우리가 분명히 알면 고민하지 않고 못 본 채 할 것이 아니라 내가 가던 길도 멈추고 그 사람에게, 요즘에야 뭐 핸드폰이니까 별 문제가 없지만 이 당시에는 뭐 일부러 찾아가 시간을 또 이렇게 어디 가다가 급한 일이 있으면 찾아가고 이런 일들이 만만치가 않잖아요. 그래서 그런데에도 불구하고 사랑하는 이런 사람, 내가 좋아하고 존경하는 사람이라면 그건 고민하지 않고 못 본 채 할 것이 아니라 뭐 분명히 그 사람에 가서 이야기를 하기도 하고, 요즘으로 하면 핸드폰으로 연락해서 빨리 찾아가라, 여기 있다고 이야기하기도 하게 될 것입니다. 그것도 양이 풀려 있으니까, 소가 풀려 있으니까 막 다니니까 그걸 어디에 안전한 곳에 이렇게 묶어두기도 하겠죠. 또 계속 놔두면 돌아다니게 되니까 관심을 갖고 묶어두고 이렇게 하게 될 것입니다. 근데 그 다음에 보니까 네가 양과 소를 잃어버린 사람을 네가 알지 못하는 사람이라든지 또 전혀 먼 거리에 있는 사람이라고 한다 할지라도 그걸 못 본 채 하지 말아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야, 여기서 그러니까 저 먼 데에 있는 사람의 것이라고 하면, 아, 내가 이거 찾아다 주면 내가 시간 다 버리는데 내가 할 일 못 하는데 이러면서 그럴 수가 있는데, 먼 거리에 있다 할지라도 그걸 잘 내 집에서 잘 보관하고 있고 그 사람이 찾으러 올 때까지 보관하고 잘 먹이고 이렇게 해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고요. 심지어는 그 사람이 누구인지 모르지만 그 사람이 찾을 때, 잃어버렸으니까 찾으러 다닐 때에 그 사람 것이 확실하면 그 사람에게 집에서 잘 보관하고 있다가 그것을 주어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기 집에 데리고 온다는 건 바로 뭐냐면 데리고 묶어놓은 것만 끝나는 게 아니잖아요. 때가 되면 먹을 것도 줘야 되고 돌봐줘야 되는 물도 줘야 되고 돌봐줘야 되는 이런 것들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주인이 오기까지 내 집에 두었다가 그가 주인이 오면 돌려주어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모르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또 먼 데 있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귀찮아하지 말고 그것을 잘 보관하고 반드시 찾아주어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뒤에는 또 무엇도 얘기냐면 나귀도 그렇게 해라, 또 의복이라 생명이 없는 의복이라도 그렇게 해라, 또 형제가 잃어버린 어떤 것이든지 못 본 채 하지 말고 다 그리하여라, 다 돌려주어라, 이렇게 분명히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무엇을 잃어버리게 되면 참 속상하잖아요. 그렇죠. 근데 가치가 크면 클수록, 의미가 있는 것이면 것일수록 그걸 잃어버리면 더 속상하고 마음이 아픈 이런 경우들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곳에 수고와 땀이 있었고요. 그곳에 또 사랑이 있고 또 귀한 선물이라든지 또 귀한 물건이게 되면 더 잃어버리면 더 아픈 마음들이 있게 되어지고요. 그걸 계속해서 찾을 때까지도 찾으려고 하는, 귀할수록 찾으려고 하는 이런 마음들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귀한 것이기 때문에 또 반대로 내가 잃어버리면 나도 또 그렇잖아요. 찾으러 다닐 수밖에 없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잃어버린 것이 그럴 때 그렇게 하듯이 누군가 잃어버렸을 때 못 본 채 하지 말고 그것을 주고 알려주고, 또 누군지 모르면 보관하고 있다가 또 뭐 찾으러 오게 되면 그에게 주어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약속의 땅에 들어가서 또 행해야 될 이런 삶의 모습이었는데, 다른 말로 하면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하나님 나라에서의 삶은 바로 이런 삶이다. 못 본 채 하는 삶이 아니라는 거예요. 저 사람이 어려움 당할 때, 하나님을 모르게 될 때 그걸 못 본 채 하는 것이 아니라 그때에도 하나님을 증거하고 또 하나님 나라의 백성은 그를 또 잃어버린 것들을 찾을 수 있도록 도와주고 또 보관하고 또 내가 또 손해가 되고 관심이 또 이렇게 시간을 쫓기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못 본 채 하지 말고 그 사람에게 돌려주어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 뒤에 여러 가지 이렇게 말씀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혼합하여서 섞지 말아라. 밭에도 두 가지 씨앗을 동시에 심지 말게 되고, 또 나귀와 또 소가 이렇게 같이 결의를 끌고 이렇게 가지 말아. 함께 하지 말고 옷도 뭐 여러 가지 직조물로 했던 것들을 하지 말아라. 이렇게 이야기를 여러 가지를 이야기하고 있고요. 또 그 뒤에 보면 하나 또 특별한 것이 있는데, 길을 가다가 나무에나 땅에 있는 새의 보금자리에 새 새끼나 알이 있고 그 어미가 그의 새끼가 알을 품은 것을 보거든 그 어미와 새를 아울러 취하지 말아라. 우리 사람이 하나님 이 자연을 다스리라고 관리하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셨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넘지 말아야 될 선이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새가 있고 그 새끼나 알이 있게 되는데 이렇게 어미를 없애면 어떻게 될까요? 이 새끼는 위험하죠. 또 먹이를 못 먹어서 또 죽을 수가 있고, 엄마의 그 어미새의 도움이 없으면 죽을 수도 있고, 그래서 아울러 동시에 취하지 말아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미새는 취해도 된다. 그러나 새끼를 아울러 취하지 말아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사실은 우리 일반적인 생각으로 하면 새끼가 있으면 어떻게 될까요? 어미새도 사실은 놔둬야 되죠. 그래야 이 새끼새가 또 살아갈 수 <coughs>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서 어미는 반드시 놓아주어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고, 새끼는 취하해도 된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자연을 우리가 인간들이 다스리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또 이렇게 했는데, 그 다스리는 가운데서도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야 될 것이고요. 그 다스리면서도 하나님의 사랑과 긍휼함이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 인간들이 하나님의 사랑 때문에 살기 때문에 그렇고, 하나님의 긍휼하심, 용서하심 때문에, 하나님의 도우심 때문에 우리가 살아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른 말로 하면 우리는 은혜 없이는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은혜 없이는 살아남을 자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여기 우리 성경에 희한한 것이 뭐가 있냐면, 여기서 반전이 있는데, 네가 새끼새와 또 어미를 동시에 취하지 아니하면 바로 내가 복을 누리고 장수한다. 부모를 공경할 때 같은 이런 말씀들이 여기에 축복을, 네가 이렇게 어미새를 함부로 하지 않고 새끼와 있게 될 때 새끼와 동시에 아울러 취하지 아니하면 그게 바로 내가 복을 받는 것이고 장수하게 된다. 부모를 공경할 때 주시는 복을 자연의 생명을 보호할 때도 그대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갈 때는 단순히 사람과의 관계뿐만 아니라 이 자연과의 관계도 우리가 함께 하나님의 사랑으로 하나님의 마음으로 바라보고 관리하는 것들이 필요하다 이 말씀이죠.
오늘날 이 자연을 관리를 잘못해서 너무 무분별하게 우리가 개발하고 함부로 해서 요즘에 우리가 이렇게 어려움을 당하고 있잖아요. 기후 문제가 있기도 하고 이런 환경의 문제가 있기도 하고, 사실은 뭐 자동적으로 된 것이 아니라 우리 사람들이 무분별하게 함부로 우리 편리라는 이름 때문에 너무나 쉽게 이런 개발하고 또 막 사용해서 이런 일들이 오늘날 있어지는 걸 보게 됩니다. 이게 고통이잖아요. 예전에는 이렇게 덥지 않았는데 너무나 뭐 덥게 되고 또 너무 춥게 되고 또 여러 가지 뭐 큰 재앙들이 옛날에 있을 수 없었던 이런 것도 일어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보아야 될 것이 있는데, 우리에게는 유혹이 있습니다. 나에게 귀찮은 것, 손해가 되는 것 못 본 채 하고 싶은 이런 마음들이 다 있습니다. 귀찮아할 수가 있고 모른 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사랑 안에 있으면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특별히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긍휼하심을 우리가 알게 되면 못 본 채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면서, 아, 이거 잃어버린 사람이 얼마나 힘들까, 그래 내가 찾아줘야지, 이런 마음들. 대신 요즘에는 지혜롭게 잘 해야 돼요. 그 물건을 옮겨놓다가 요즘에 CCTV도 다 있기 때문에 그걸 옮겨놓는 순간 그게 내가 그걸 남의 걸 도둑질하는 것이 되기도 하고 오해를 받는 일도 있기 때문에 그런 ATM기 이런 데도 보면 요즘 보면 그 남의 것이 있으면 짚지 말고 그냥 놔두라고, 거기 CCTV도 다 있기 때문에 뭐 그렇게 이야기도 하게 됩니다. 오늘날 시대에 맞게 또 우리가 해야 될 부분들이 있지만 결국은 뭐냐면 남의 것을 존중하고 또 귀하게 여기고 잃어버렸을 때 얼마나 힘들까, 아플까, 속상할까 생각하게 되면서 그들이 찾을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 못 본 채 하지 않는 것, 이게 바로 하나님 나라의 삶이라는 것이죠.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그 땅에서 이런저런 일이 있게 될 때 그때마다 그냥 우리는 이렇게 해왔으니까 애굽에서 했으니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모습으로 그 마음으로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내 관심보다도 하나님의 관심을 또 관심으로 하나님의 마음으로 우리가 살아가야 될 것이고요. 그것이 바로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가나안 땅에서 살아가는 하나님의 약속의 땅에 들어간 사람들의 살아가는 모습이게 됩니다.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살아가는 귀한 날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그렇게 하나님의 마음으로 살게 되면 그게 당시에는 어려움이고 손해인 것 같은데 그게 바로 뭐냐면 하나님의 능력이 그의 삶을 통해서 나타나게 되고 그에게 복이 임하게 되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하나님이 도와주시고 하나님이 약속하신 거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면 하나님이 기뻐하시니까 우리에게 복 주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그 은혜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말씀 생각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주님이 저희들을 사랑하여 주셔서 오늘 또 말씀해 주시고 또 인도